야, 야.
야, 오늘 올해도 고생 많았다잉.
사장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번 달 매출도 잘 나왔는데 우리 술이나 마실까?
저는 너무 좋아요.
그러면 어디서 마실지 한번 찾아봐. 주방에 들어가 있을게.
알겠습니다. 사장님, 길 건너 새로운 술집이 생겼어요.
야, 이 씨벌 새끼야. 정신 나갔어!
아니, 갑자기 왜?
너 왜 이렇게 신났어? 너 씨발 놀러 왔어, 이 새끼야?
그게 아니라 술집 찾아보라고 하셔서.
너 할 일은 하고 찾는 거야? 너 식세기 마감은 했어?
지금 오픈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?
말 대꾸하지 마!
죄송합니다.
지가 이러놓고 나한테 지랄이야.
승질나 죽겠네. 씨. 네, 고깃집 주정점입니다. 네? 단체 약 30명이요? 아이, 물론입니다요. 아, 예, 예. 아, 예. 야, 오늘 우리 내일 단체 약 30명 잡혔어. 야, 이 기분이다. 우리 술 마시자 할까?
분명 아까는 좋아요.
열이 안 나?
잘 모르겠어요.
나는 열이 나고 있는데.
<laughs>
야, 뭐야! 왜 안 나는 거야? 에이, 나는 쿠키법을 알아야겠다.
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.